이뻐라.
재시.
짝짝꿍 짝짝꿍. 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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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
재시.
아유, 오늘은 좀 예쁘게 나오네.
재시. 됐다. 아, 저 오기 전에도 했어요?
안 했어.
야, 특허 된다. 내가 내가 하셨다.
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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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음. 다시
이,
건지 건지 하려고. 지금 건지 건지 하는 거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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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음.
뭐가 신났는데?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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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
야, 이번엔 헤어스타일 이 대 팔 바로 가능한데?
<laughs> 얘 맨날 이대 팔이야. 아, 아우, 오늘은 좀 이쁘게 나오네.
음.
오늘은 좀 여성스러운데? 이유가 뭘까?
머리가 단정해서.
그러나?
음.
이. 안녕하세요. 안재시 놀자. 안재시 놀자.